엉덩이 힘을 너무 꽉 주려고 그러지 말고 부드럽게 줘가지고 살짝 눌러줘보고 눌러줘보고. 자, 내려가시고.
뱃살도 빠지겠는데?
허리 자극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고, 허리 자극 없는 분은, 자극이 약한 분은 무릎 접고 하세요. 손목 풀고. 이걸 하다가 허리에 통증이 오면은 통증이 풀어질 때까지 계속 반복해가지고 그걸 풀어야 되는데, 하다 보면 그냥 갖다 이렇게 아프다 그러면 아픈 거 확인만 하고 그냥 갖다가 말거든요. 그러면 해결이 안 돼요. 자, 가슴 옆에 손 좀 주시고. 네. 허리 자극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 무릎 접으세요. 허리 통증 있어요? 다요?
네.
네. 일어나시고. 네, 호흡하면서 힘 쭉 빼세요. 최대한 편안하게 힘을 빼줘야지 갖다 쑥 내려가서 통증이 없이 시원한 느낌이 나도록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 좀 힘 빼주세요. 네, 쭉 늘어뜨리고 목은 좀 뽑아줘도 되고요. 그 통증 오는 데가 갖다가 협착됐다고 보면 돼요. 갖다가 그러다가 힘을 더 빼가지고 완전히 탁 내려앉아 버리면은 쑥 들어가 버리면은 가다 보면 통증이 싹 없어져 버려요. 그렇죠. 엉덩이 좌우로 살짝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살짝 살짝 하면서 그래놓고 또 힘 빼시고.
와, 여기 가슴 옆에는 왜 아픈 거야? 아, 명치, 아니 뭐지? 여기, 여기.
지금 뒤에 허리 라인이 제일 안 나오잖아요.
아이고,
약간 두툼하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좀 푸세요. 풀고 풀고 살짝 달래주고 또 자극 주고 달래주고 자극 주고 해서 반복해가지고.
근데 여기가 아프면 배를 좀 당겨야 되는 거죠.
그치? 가능하면 요추 아랫부분 쪽으로 자극이 오도록.
여기가
선생님 여기 왜 아파요?
그거를 구부리고 있으니까 펴지니까 그러겠죠.
요추 아랫부분이 여기예요.
예, 그쪽으로 자극이 오도록, 요 밑에 쪽으로.
어,
여기가 오는데?
예, 제대로 오는 거예요.
골반이 망가지고 허리가 망가지는 거는 다 허리를 뒤로 밀어서 써서 그러거든요. 집어넣는 거 요거는 갖다가 좀 과하게 해도 몸에 무리가 안 가요.
음.
좀 하고 나면 처음엔 조금 약간 그런데 곧 적응하기 시작하면 훨씬 몸이 편해지죠. 네, 좋아요. 네. 심리적인 게 되게 커요. 그러니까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통증 올 때 갖다가 내가 긴장을 하고 힘을 주면 안 돼요. 몸에 힘을 쭉 빼가지고 좀 더 자극이 오게 더 아파라 그러고 왔다가 숨을 내쉴 때 힘을 빼버리세요. 숨을 내쉴 때. 숨을 내쉬면서 배는 쭉 당겨주면서 후굴 자세에서 매번 못 추네.
음.
그렇죠. 그 아들 그 덜 집어넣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계속 갖다 그 아픈 건데 그 확인만 하고 왔다는 거 아니에요.
나.
아,
쭉 무릎도 아프고.
무릎도 아파요. 무릎하고 왼쪽이 무릎도 시리고 허벅지도 좀 시리고.
혹시 보통 우리 요즘 얘기하는 거 장요근 장요근 하는 게 그거거든요. 뒤쪽으로 앞쪽도 이쪽도 빠져줘야 되는데 늘어나줘야 되는데. 예.
난 배가 엄청 땡기는데?
골반이 이렇게 후방으로 이렇게 밀리고 나니까 앞쪽도 서혜부 쪽도 수축이 되죠. 그러니까 그쪽이 늘어나냐고. 지금 배에 오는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배가 엄청 늘어나는 느낌, 쫙 밀리는 느낌. 어, 키가 커지겠어. 무릎을.
자, 이제 무릎 접고 한번 해보세요. 네. 네, 풀어가지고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가 꾹 눌러주면서 허리 처지지 않게 하세요.
아, 무릎이 너무
허리 처지지 않게 숨을 내쉬면서 누르세요. 숨을 내쉴 때 배를 당겨줘야지.
아, 무릎 아파서 못하겠어.
예, 피고 하세요.
다시, 다시.
무릎을 접으니까 오늘 누르는 게 좀 약하지, 그지?
네.
조금 더 허벅지까지 바닥에 대려고.
근데 이게 힘을 그냥 아예 풀어버리면 허리가 꺾여갖고 그러면 힘을 줘서 여기를 당겨야 되잖아요.
허리가 처지니까. 그러니까 숨을 뱉을 때 배가 당겨지면 갖다 척추를 또 꽉 잡아주니까 관절이 꺾이거든.
네. 그 뱉을 때 배를 당겨요? 일부러 힘줘서?
그렇지. 그러면서 엉덩이 눌러줘야지. 이게 관절이 축 늘어져 버리면은 갖다가 허리가 꺾여 버리니까 여긴 자극이 안 오지.
맞아요. 아, 그냥 여기만 아픈데. 아,
어우,
엉덩이 살살 푸세요. 돌려가지고
가슴이 보이는 것 같아.
응.
발등 대고 발등 대고 발등 대고. 예. 가슴 쪽이 많이 그래?
여기가 아파요.
갑상선 수술한 거하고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런가?
그렇죠. 힙 근육을 부드럽게 살짝 살짝 이렇게 조이는 건 괜찮아요. 힙 근육이 조여주면 갖다가 골반이 내려앉아요. 팔꿈치 구부러지면 안 되고 팔꿈치 완전히 다 펴줘야 돼요. 팔꿈치 펴야지 갖다 어깨에 힘을 안 줘요. 자, 이제 그대로 엉덩이 들고 뒤로 빼가지고 무릎 붙이고 허리 좀 늘리고요. 네, 허리 잡아가지고 허리 쭉 펴가지고 그냥 내려갔어요. 살짝 여기서부터 호흡하면서. 척추가 쭉 견인되는 늘어나는 느낌이 나도록 하시면 돼요. 무릎 벌리지 말고 한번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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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내미.
저요?
네, 일어나봐. 무릎 붙이고. 네, 거기서부터 허리 쭉, 가슴 쭉 당겨가지고 허리를 짜고 그대로 내려가지고. 내려가라고. 힘주지 말고 손 앞으로 짚고 쭉 배만 다 일어나고.
어.
네, 거기서 다시 또 허리 한번 더 짜주고. 어깨 힘 빼고 그리고 고개 뚝 떨구고 내려가 이제. 네. 라인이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은 허리가 약간 튀어나오는 느낌이 있지.
네.
여기가 살짝 튀어나오거든 아직은. 조금 더 이제 항문 들면서.
음.
그렇지. 아니 들지 말고 딱 항문만 살짝 들고.
한 번만
한 번만요? 와, 방귀 낄 뻔했어.
껴야 되는데.
다시.
당연히.
아니, 아니, 호흡해가 충분히 풀어줘야 돼.
영상을
호흡을 한 5번에서 10번 정도 해주고 좀 늘리고.
아, 아.
그리고 나서 뱀자세로 바로 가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네. 숨 뱉으면서 배에 공기를 빼주시면 되잖아요. 아랫배로 공기를 마시면 숨을 마실 때 항문에서 엉덩이가 살짝 들려요. 네. 됐습니다. 다시 앞으로 배로 가가지고 엎드려가지고 다시 뱀자세 다시 잡으시고.
무릎이 더 아픈데.
네.
어,
네. 꾹 살짝 눌러주시고. 자, 엎드리고.
무릎 아파.
아파, 아파.
정체 좀 같아.
무릎 접어보세요. 네.
응.
그래서 벌써 살짝 살짝 눌러주세요. 힘 누르고 살짝 들어주고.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살짝 더 드세요. 엉덩이 살짝 풀었다가 다시 조이고 다리 내려가지 않게 잡으시고. 네. 엉덩이 누를 때 팔꿈치 구부러지면 안 돼요. 네. 고개 숙이세요. 고개 숙이세요. 윗배 당기시고 배 당기고 그대로 누르세요. 후.
아,
네. 자, 무릎 접고요. 내려와서 엉덩이 풀고 무릎 접으세요. 엎드리세요. 엎드려가지고 무릎 접으세요.
네?
엎드리시라고. 엎드려가지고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좀 풀고. 이 동작 하나만 제대로 나와도 힘 안 들이고 할 수 있어도 왔다 몸에 변화가 많이 생기는데.
응. 좋아.
무릎으로 통증이 와요?
네.
무릎으로 오고 배로도 오고 가슴으로도 오고, 그죠? 앞쪽으로 많이 오네.
통증이 나오게.
왜 자꾸 구부리면서 갔다가 앞쪽이 다 수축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래요.
누나 나한테 어깨 피라고 할게. 내가 엄마는 훈수충이었어 결국.
그러니까. 아, 요즘 또 열심히 공부해서 그래요. 글씨 쓰는.
아,
철봉 걷다 손대고 짜는 거
그러면 왜?
아, 찬바람을 너무 많이 쐬가지고
엄청 좋은데.
찬바람.
제가 <laughs> 다리가
이것이 좋았어?
경직되려고 그래요, 자꾸.
예전에 보면은 갖다가 7월 달에 오면서 갖다가 자기는 찬바람 싫다고 갖다가 보일러 돌려놓으라 그러던데 누가? 혈액순환이 잘 되면 되는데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찬바람이 오면은
예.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비 오는 날 이렇게 좀 돌아다니고 해서 추우면 다리에 쥐가 잘 나요.
근육 운동을 해주고 또 근육을 자꾸 써주고. 근데 일하면서 서 있기만 하지 갖다 실질적으로 근육 운동이 안 되잖아요, 그죠?
저는 계속 걸어요.
계속 그래?
예.
너무 걸어서 그런가?
그것도 일리가 있어. 너무 많이 걸으면 근손실 온대요.
음. 근데 일이 한 군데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는 그런 게 아니라 계속 돌아다녀야 돼서.
자, 이제 엎드려서 무릎 접어가지고 다 해보세요.
음.
그러면서 아까하고 느낌이 어떤가 한번 봐봐요. 호흡해가지고 먼저 마음을 다 편안하게 해놓은 다음에 시작을 해요. 딱 할 준비가 됐다 싶으면 그때 올라와가지고 팔꿈치 완전히 펴고 허벅지만 바닥에 닿으려고 해야 돼. 배가 닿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배 쪽은 처지면 안 되고 허벅지만. 네. 호흡 천천히.
아이고, 이거는. 아이고,
무릎 접고 올라오세요. 엉덩이 들고 일어나면 되잖아요. 엉덩이 안 누르려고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엉덩이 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엉덩이를 누르시라고. 엉덩이만 누르세요. 엉덩이만 살짝 살짝.
아, 허리가 아프긴 아프네.
자극을 줄 때 최대한 주세요. 최대한 줘가지고. 처음에 고기가 굳어있고 튀어나와 있다가 고기가 들어가면 처음에 걷는 게 좀 이상할 수가 있는데 그거 적응해버리면 돼요.
손을 이렇게 잡아 당겨요? 아니면 그 자리에 계속 있어요? 이렇게 있어야 돼요?
편하게 해보세요. 자세 나오는데 뭐.
네, 아니요. 여기는 저기 여기도 다 붓고 가슴도 붓는데 여기가 약간 떠가지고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팔을 당겨야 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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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뜨는 쪽을 눌러줘야지. 뭘 잘안 돼요. 그냥 이렇게 약간 살짝 눌러주고, 이렇게 좀 더 강하게 이쪽으로 눌러주면 되죠.
어,
아니 그러니까 팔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게 잘 안 돼서 팔을 움직여도 되나 하고.
아, 그거는 편하게 편하게 맞춰. 예. 너무 갖다 힘주던 버릇이 있으니까 막 팔을 갖다 뻗어도 너무 뻗고 해도 뭘 너무 자꾸 쥐고 그래서 그러지. 자, 일어나가지고, 아니, 두 분은 그대로 있고, 일어나가지고 허리 잡고 뒤로 한번 넘겨보세요. 어떤가.
저요?
예. 지금은 허리에 자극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은데.
맞아요.
예.
허리 엄청 많이 아파요.
그러니까 뒤쪽에 그 옆에 그 군살들이 있잖아요. 한번 쭉 넘겨보세요. 엉덩이 앞으로 밀어내시고, 더 밀어내세요, 엉덩이. 예, 바로 하시고. 아까하고 어때요?
어, 훨씬 부드러워요.
좀 더 많이 꺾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많이 꺾이니까 밑에 속에 있는 통증들이 나오는 거니까 그건 즐겨야죠.
괜찮아요. 무릎도 덜 아프고, 이제 여기도 덜 아파요.
왜 우리가 자꾸 이제 요가 같은 거 이렇게 적응하다 보면은 요 동작을 갖다 슬쩍 해놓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체형교정 할 때는 그거보다는 한 동작씩 해결하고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도 안 아프고, 이제 배도 덜 아프고.
열이 안 통하다가 이게 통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런가 봐. 약간, 오, 좋아, 좋아.
자, 이제 낙타 자세라 그러죠.
아,
엉덩이 들고 한번 해보세요. 발등 대고. 예, 약간 무릎 약간 벌리세요. 약간 어깨 넓이 정도 벌린다 생각하시고 일어나가지고 일어나세요. 이렇게 또.
어떻게 일어나요?
예.
아 이렇게?
오빠가 돌아가는 거였어.
예, 엉덩이 받치고 뒤로 쭉 넘겨보세요.
아, 이거야?
뒤꿈치 잡을 생각하지 말고 먼저 허리 꺾는 것부터 하세요. 후. 숨을 내쉴 때 내쉴 동안 내려가야지. 왜?
아,
예. 어깨가 안 맞죠? 이렇게 맞춰줘야 돼. 오른쪽 어깨를 먼저 내려줘야 돼. 예. 쭉 엉덩이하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세요. 꺾는 걸 충분히 하고 해야 돼요. 그리고 사타구니 앞쪽으로 좀 당기는, 늘어나는 느낌도 나고,
힘든데?
다리에 힘이 없나? 왜 이렇게 다리가 벌벌벌 떨지?
발등으로 바닥 누르세요. 지금 아까 하면서 계속 자극이 가서 그래. 뒤꿈치 이렇게 말고 뒤꿈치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아,
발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무릎 조금 좁히고. 네. 그래서 발등으로 바닥을 딱 눌러줘야지. 밀어줘, 저항을 해줘야지. 갖다 몸이 잡히죠. 중심이 잡히죠.
발등이 안 벌려져.
네.
그니까.
네, 한번 해보세요. 엉덩이 앞으로 쭉 밀어내시고, 네, 가슴 내밀고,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냥 통으로 넘어오면 안 되지. 엉덩이 앞으로 밀어내줘야지.
응. 아,
그래.
그치.
다리 아파.
엉덩이 가슴을 갖다가 앞으로 밀어내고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줘야지.
예.
그냥 일자로 뒤로 넘어가 버리지. 그러니까 여기 힘만 들어가지.
어,
예, 앞으로 밀어내고 가슴 앞으로 밀어. 그렇지.
그치.
그래놓고. 예, 그래놓고 뒤꿈치를 좀 요게 어느 정도 내가 힘이 생기면은 풀고 나서 그 다음에 뒤꿈치.
잡기.
예.
자, 뒤꿈치 잡기.
뒤꿈치 잡기가 뭐야?
이렇게 잡으라고 뒤로 해가지고.
아, 와, 아이고.
엉덩이에서 손 떼어가지고. 다리에 힘이 없나 봐. 다리가 너무.
어.
그러면 안 돼요.
자꾸 자꾸 다시. 자꾸
이게 어디 힘을 줘야 균형이 잡히는지 모르겠네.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냥 해봐.
그래, 여기 생각하면 안 돼.
예, 뒤로 누워. 됐어. 스톱. 동작 거서. 예, 가슴 조금 더 밀어 올리고. 아니, 꺾지 말고, 꺾지 말고. 가슴만 밀어 올리라는. 다시 뒤로 제껴봐. 예, 가슴 끌어올리고 뒤로 조금 더 누워봐. 뒤로. 그렇죠. 그래서 발등으로 바닥 누르면서 발등으로 버텨주라고. 예. 발등으로 버티는 연습을 해줘야 돼. 그리고 살짝 일어나고. 예. 앞으로 넘어가면 안 되지. 넘어가면 안 되지.
아, 그래요? 아, 목 아파.
예. 본인이 충분히 되는데 지금 본인이 긴장을 해서 그래.
아,
한번 이제 그냥 편하게 해봐. 뭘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래서 발등 한번 이렇게 뒤꿈치 한번 잡아봐.
편하게. 아, 잠깐만요.
아,
후.
이거 없다.
그냥 뒤로 그냥 부드럽게 제껴봐. 괜찮아. 갖다 뭘 왜 그렇게 긴장을 해. 자, 손으로 뒤꿈치 잡아봐. 한 손씩, 한 손씩, 한 손씩. 한 손으로 받치고.
천천히.
급하잖아, 지금. 급하잖아. 그냥 한번 해봐. 하라는 대로 내 얘기하는 대로 한번 뒤로 쭉 제끼고 스톱. 자, 한 손 떼가지고 뒤로 저 뒤꿈치 살짝 잡아봐. 예. 이렇게 이렇게 잡고 앞으로 밀어내고 살짝 밀어내고 그리고 다시 나머지 손도 잡고 뒤집어서 잡아. 뒤집어서. 예. 가슴 앞으로 쭉 내밀어주고. 네. 후.
되네.
자, 앞으로 손 하나 나란히 하고, 손
예?
손 하나, 한쪽 손만.
앞으로 나란히 하고.